상대야, 설명을 부탁하노라.
소영쌤, 걱정은 하지 마세요.
지구 시스템은 기권, 수권, 직권, 외권, 생물권. 기권은 지표로부터 1000km. 기권은 대류, 성층, 중간 열권들. 이것은 기온의 연직 분포에게 달렸다.
대류권, 대류가 불안정 기상현상, 성층권 대기 안정, 오존층, 중간권 기상현상 없어.
열권은 낮과 밤의 온도 차이, 오로라 설린층 관찰 가능.
수권 대부분 해수 차지 깊이에 따른 수온 변화 혼합층과 수약 심해층 혼합층은 바람 영향 수온 변화 수온 약층 수온 급격히 낮아져 심해층도 수온 낮고 깊이에 따른 변화 없어. 어쨌든 수권은 끝이다.